아유, 다들 어서 오십시오. 예, 일단 나 개척 좀 해야겠는데? 오늘 아침에 싸우다가 완전 탈탈 털렸습니다. 이벤트 도시 스킨 그냥 쓰셨군요. 그쵸. 요번에 안 쓰면 언제 씁니까? 지금이야말로 쓸 때인데. 음, 지금 제가 왜 이렇게 됐냐. 쫓겨났습니다. 쫓겨났어. 죽여도 죽여도 계속 오더라고. 개척하면서 외교썰 풀어주세요. 아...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하냐? 뭐 일단 저희가 당했는데요. 시즌포에 뭐 합쳐지고 그렇게 할 건데 이 시즌 끝나고는 가겠구나. 요번 시즌에 이렇게 바꿔버릴 줄은 난 몰랐어. 왜냐면 알고 지내는 사람들이 있잖아. 나도 그렇고 연락 주고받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야. 디앤디 쪽이랑. 그런데 이제 갑자기 이런 일을 당하니까 우리끼리 서, 분위기가 어색해서 서로 지금 말을 <laughs> 말을, 말을 못하고 있어. <laughs> 그냥 아쉽게 됐다 뭐 그렇게 이야기만 하고 있지. 저희가 그린 그림이 어 뭐였냐면요, 저희가라고 하기에는 따로 상의를 한 적이 없어요. 어, 상의를 한 적이 없는데 비비큐하고 비에이치씨는 같은 그림을 보고 있었고 디앤디는 이제 다른 그림을 보고 있었던 거죠. 음, 일단 이거를 좀 펼쳐봐야겠네. 대충 이런 식이었어요. 이쪽에서 저희가 싸우면은 전선이 하나가 생기죠. 그리고 여기나 여기 공격하면은 전선이 두 개, 세 개 생기죠. 근데 사실상 여기는 실패했으니까 여쪽하고, 그리고 일 존으로부터 여기서 싸워가지고 여러 갈래로 만들게끔 이제 보고 있었던 거죠. 여기 어차피 여기야 밀리면은 뭐 여기서 밀고 여기서 밀고 할 거니까. 음, 우리가 생각한 건 이거였는데 바로 쪽으로 오겠다는 거야. 그래서 일단 오케이. 근데 우리가 콘스탄티노플 여기 차지해서 결국 텔 타려면 여기로 와야 하는데 이제 성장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소재가 부족해서 먹겠다. 그러면 다음 계획은 뭐야? 여기 텔 타서 싸우는 수밖에 없는데. 그래가지고 우리로서는 황당했지. 그러니까 내가 이상하다고 여긴 게 뭐였냐면은 삼 존으로 자꾸 들어오려고 했어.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 <laughs> 굳이 집결호령까지 써가지고 지금 당장 전선은 여기하고 또 어디야? 여기잖아. 근데 뭐 같이 여기를 미는 것도 아니고 애매하다, 애매해. 디앤디가 계속 지원 보내달라고 했는데 지원 거부는 어디가 맞는 말이냐. 디앤디가 계속적으로 지원해달라고 했어요. 지원 안 해준 게 어차피 이쪽이 밀리면은 이쪽이 밀고, 이쪽이 밀리면 뭐 이쪽이 밀고, 이쪽이 밀리면은 우리가 이쪽에서 밀고, 그래갖고 올림피아를 먹듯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대로 해놨던 거지. 그리고 전공 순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전공에서 가장 유리한 게 지금 당장 봐도요, 연맹 전공의 음주 감호가 훨씬 높아요. 음, 연맹 <laughs> 전공이 훨씬 높아요. 나는 이제 그 통수 때린다는 그 생각을 전혀 안 했지.
설마 그러겠어. 다음 시즌에서 이제 넘어가겠다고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지. 음. 어차피 이래야 저희는 어떻게 해도 이기는데, 우리 대전략은 그거였지. 도원 속도 길게 만들어가지고 밀어내려고 했었지. 처음부터 배신을 생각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제 전략적인 방향 차이가 있어가지고 실제 요인이었던 것 같고, 근데 우리가 콘스탄티노플에서 이거 먹었고 그냥 이대로 우리가 갔으면 됐거든. 쿠미스 쪽으로. 음, 그치. 우리 쪽으로 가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거지. 우리 쪽으로 여기 트로이에서 쿠미스 먹고 이렇게 쭉 먹으면 되는데 이 직교 호령 써가지고 하는 게 뭐가 의미 있어. 연맹의 이름 지키기야? 진짜 그 이유야? 난 그럴 거라고는 내 진짜 생각을 안 합니다. 진짜 그런 거는 SLG 거의 십 년을 넘게 했는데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내가 이제 디앤디 연맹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한다면 전략에서 차이가 나가지고 그거에 대한 좀 불만이 있었을 것 같고, 디앤디 쪽으로 안 하니까 그거에 대한 불만도 있었을 것 같고, 음, 이 성장이 지체된 거에 대한 불만도 있었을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된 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 전선이 밀고 밀리는 느낌이네. 여기 사람들 텔 많이 탔거든요. 음, 와, 뚫기 힘들겠는데? 이제 막 텔 탈 거고. 화이팅! 고도는 재밌어졌냐? 재밌어졌죠. 그거는 부정할 수가 없지. 밀리기야 밀리겠지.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해보면은 되지 않을까? 넘어가라고? 넘어갈까? <laughs> 어떻게 그래. 디앤디가 갔다고 이렇게 밀려요? 인원이 꽤랑 비슷했는데? 우리는 농부들까지 끌고 갔기 때문에 이 인원수가 좀 많아 보이지만 조금 이제 그 뭐랄까 전투력은 좀 그렇지 않다. 파디스, 하한쿠, 어? 특히 하한쿠로 쟁하는 거 봤어? 그게 바로 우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봅시다. 많이 지치네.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여기에서 아마 지키냐 못 지키냐 이게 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서 공격이 들어갈 것 같아요. 저희는 여기 보기도 바쁘니까. 페클마를 못 잡겠어. 주요 수비군 있어가지고, 심지어 병종도 저보다 좋아가지고 아, 어렵겠는데? 백진몽이나 트진잔? 페클마의 백진몽은 안 좋죠. 트진잔이 괜찮긴 한데 지금 저로서는 쓸 수 있는 게 없네요. 공군만큼은 내가 그래도 할만하지? 잘은 모르겠는데 제발 제발! <laughs> 브라보 브라보. 아, 그치, 이게 맞지. 그래, 아이 사십구 렙이든 뭐든 이게 맞지. 공군은 제가 할만합니다. 문제는 페클마를 못 잡는다는 거. 페클마를 잡을 수 있는 수단이가 없는데.
선제행동 또 끼고 오셨겠구만. 어허. 뭐야, 나한테 박았는데 지는데? 내 콤보 덱이 좀 세긴 세구나. 새삼 다시 깨닫는다. 뭐야, 태클마. 하, 이건 못 이기죠. 이길 수가 없다 이건. 근데 검장손은 진짜 애매하다. 쓰기가 애매해. 차라리 손클패 이렇게 써볼까? 아, 근데 손클패도 애매한데. 검장손으로 못 잡아요. 뭐 답이 없을 듯? 몰라, 박는다. 손클패 갔는데도 못 깎네. 역시 조유수비구. 유닛 차이기도 하고. 아예 난 여기까지인 것 같다. 미안하다. 그래도 끝까지 저항해볼까? 이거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에요? 공군도 많이 오네. 아니, 겨우 내 성에 이백 골드밖에 안 돼? 저번에 이천이라며. 지금도 이천 달아줘야지. 이백 골드밖에 안 된다라. 평가 박하구만. 제가 맹주인데 더 뒤로 갈 수 있습니까? 제가 최전선에 가깝게 있어야죠. 뭐 괜찮습니다. 아! 엑스디디가 세긴 세죠, 여러분들. 그 베드하고 합쳐가지고 애초에 보시면은 오백사십만이고 오백만인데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거면은 센 거 맞아요. 나 칠십사 위네. 내가 칠십사 위인 게 말이 안 되는데? 여기에 우리 끄야연맹 몇 명 있지? 아야, 와, 행바님이 십일 위네. 행바님이 확실히 세긴 세. 우리 행바님하고 끄야왕님 덕분에 이기고 있는 거지. 내일 삼 존 들어가지 않을까요? 전 들어가리라 봅니다. 구간문 뚫고 삼 존 잘 진입해봅시다.